대한민국 최고의 명창 그가 얼쑤 우리 가락에 떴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소리 한 자락은 해야지. 아만
그래서 마련한 프로젝트
니나노!
왕기석 명창이 소리 한 자락 가르치려 우리 집 안방으로 찾아온다.
그렇게 하면 쓰가디 질러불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아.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이지 아마도 내 사랑. 올해는 나도 한번 소리꾼이 되어보자. 니나노. 이천십칠 년에 세계가 주목하는 스타 강사 왕기석. 그의 신들린 소리 티칭 지금 시작됩니다.
국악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쑤 우리가락 니나노 소리강사 왕기석입니다. 저한테 요즘 새로운 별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패왕 왕기석. 패션의 왕이라나 뭐라나. 아, 아니 그럼 뭐 한복만 잘 어울릴 줄 알았나? 나 이런 사람이요. 어? 나 이런 사람이야. 네. 자, 그래도 이 왕기석한테 패션의 완성은 바로 소리. 자, 패완소입니다. 자, 얼쑤 우리가락 니나노. 이제 왕기석만 따라하면 여러분도 소리꾼 귀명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광대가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광대가에 대한 깨알 같은 지식 하나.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광대가는 어떤 소리인가? 국악이 보이네. 이 광대가가 그 광대가? 네. 자, 동리 신재효 선생께서 지으신 광대가는 소리는 전해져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사설만 전해져 내려오던 것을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면서 많은 명창들이 곡을 붙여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버전이 바로 두 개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집이 못 돌아간다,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라고 외치셨던 박동진 명창이 부른 버전입니다. 박동진 명창이 부른 광대가는 보통 단가처럼 중머리 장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광대라고 하는 것은 제기로 엉긴 몰치레, 둘째는 사설치레. 예, 이렇게 중머리 장단으로 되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광대가는 김일구 명창께서 작창을 하시고 바로 이 제가 조교로서 같이 참여한 그런 광대가입니다. 이 광대가는 약간 빠른 장단으로 되어 있죠. 광대라고 하는 것은 제일은 인물치레, 둘째는 사설치레. 약간 흥겨운 느낌이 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배운 대목이 바로 득음에 관한 대목이었죠. 자, 복습하는 의미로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오늘 배울 소절로 가보겠습니다.
득음이라 하는 것은 오음을 분별하고 육류를 변화하여 오장에서 나는 소리 농락하여 자낼제 그 또한 어렵구나.
사설이라 하는 것은 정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생색이 금상첨화 질보단장 네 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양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너새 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아따, 김학용 명창 얼굴 좋으시네. 아니 어째 늙더라니요. <laughs> 자, 오늘 배울 대목은 사설에 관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설이 길면 안 돼. 사설이 원래 기니까 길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것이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고 했는데 어찌 홍시라 생각했느냐라고 물으시면 홍시 맛이 나는데 홍시라고 했는데 그런 게 이것이 시방 장금이도 아니고. 그래서 국악이 보이네. 사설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판소리의 노래 가사를 말합니다. 자, 원래 판소리가 열두 바탕이 전해져 내려왔지요. 주로 양반들의 사회를 비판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었지만 그 중에는 음담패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리 신재효 선생님께서 판소리 사설을 정리하시면서 교훈적인 내용으로 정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섯 바탕이 불리어지고 있지요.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려운 한문투의 말이나 고사성어가 많이 첨가가 되면서 판소리 사설이 너무 어려워졌다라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자, 보통 판소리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완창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보통 서너 시간, 그리고 아주 길게는 여덟 시간까지 걸리게 됩니다.
자, 그게 이것을 외우려면은 머리가 겁나게 좋아야 해. 어? 그냥 툭 하면 퍽 하고 튀어나올 정도로 외우고 외우고 외우고. 그래서 소리 하는 분들이 치매에 안 걸리는가. 자, 여러분, 제 어릴 적 꿈이 판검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법전을 판소리 사설 외우듣기 했으면 내가 시방 진작에 판검사 되어갖고 저 헌법재판소에 앉아있을 것이요. <laughs> 자, 여러분, 자, 그럼 오늘 배울 대목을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자, 사설이라 하는 것은 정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색색의 금상첨화 칠보단장 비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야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듯 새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네, 여기서 정금미옥 좋은 말. 자, 잘 다듬어진 금과 옥처럼 아주 아름다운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사설이라 하는 것은 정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네, 그 다음은 색색이 금상첨화. 자, 비단이 깔려 있는데 그 위에 꽃이 더해졌다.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자, 그렇게 아름다운 느낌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색색이 금상첨화 칠보단장 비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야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듯 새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네, 여기서 잠깐. 미부인이 누구냐? 자, 적벽가에 나오는 인물이죠. 자, 한나라 유비의 부인이면서 미축의 여동생입니다. 자, 조조군사가 유비군사를 쫓아서 당양 장판교에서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 이 미부인이 유비의 아들을 안고 도망가다가 큰 부상을 입고 숨게 됩니다. 이때 미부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나라를 이어갈 아이가 바로 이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를 부디 살려서 부자 상봉케 함은 장군한테 달렸다 라고 하면서 우물에 뛰어들어 자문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운이 아이를 안고 가서 유비에게 드리니 유비가 하는 말이, 어린 유자를 살리려다가 중한 장군을 손상할 뻔했구나 하면서 아이를 땅에 탁 내던집니다. 멋있죠? 아, 여러분 진짜로 던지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자, 소리꾼은 사설을 잘 이면에 맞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이쯤에서 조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저짝에서 나를 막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데, 아니 뭔 할 말씀이 있으면 이리 가깝게 와서 해봅시다. 한번 들어보시오. 아, 들어보란 게?
아이고, 반갑습니다. 왕명창님.
어, 예, 반갑습니다.
전주에서 온 정조라고 합니다.
아, 예. 그런데 오늘 그 조교는 무슨 백만 불짜리 귀를 가졌다고 하는데, 잠깐만요.
예, 예.
오늘 귓밥이 무엇이 다이아몬드인가? 오늘 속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거 참. 자, 아무튼 자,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사설이라 하는 것은 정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색색이 금상첨화 칠보단장 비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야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듯 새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올렐레? 아니, 가만. 귀는 이 짝 귀가 아니고 내 귀를 파버려야 쓰건데. 아따, 잘 어려워. 가만. 근데 어디서 소리를 좀 배우셨소?
예, 저는 전주 판소리 동호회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예. 전주 판소리 동호회.
저희 전주 판소리 동호회는 어, 사십 세에서부터 칠십육 세까지 다양한 직업을 갖고 계시고, 저쪽 홍성 어, 저쪽 광주, 저기 거제도에서 오시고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갖고 작은 공연도 하고 그런 모임을 갖습니다.
네.
아주 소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아, 그래서 백만 불짜리 귀라고 하셨군요.
예.
그만큼 귀명창들이 많이 모여 계신 곳이다, 이런 얘기네요.
그럼, 그럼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귀명창 정주호 조교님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자,
사설이라 하는 것은 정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색색이 금상첨화 칠보단장 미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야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듯 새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네, 야, 이게 참 구력이 대단하시네요. 예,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판소리를 배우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셨나요?
예, 제가 방한퉁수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뭐 앞에 섰을 때 말이 나오질 않는데 이 판소리를 하면서 뭐 발표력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아주 일상에서 아주 재밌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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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다행입니다. 아, 앞으로도 우리 판소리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예.
자, 오늘의 조교는 자, 귀명창들의 모임인 전주 판소리 동호회에서 오신 정주호 조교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정리하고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설이라 하는 것은 천금미옥 좋은 말로 분명하고 완연하게 색색이 금상첨화 칠보 단장 비부인이 병풍 뒤에 나서는 듯 사모야 밝은 달이 구름 밖 나오는 듯 새눈 뜨고 웃게 하기 대단히 어렵구나.
네, 잘하셨습니다. 자, 얼쑤 우리가락 홈페이지에 광대가 전체 소리를 올려놓으신 게 복습들을 하시고, 자, 연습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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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선정을 해서 푸짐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소리는요, 자, 아무 데서나, 자, 아무 데서나 설거지 하면서 아니면은 퇴근길에 그냥 종알종알종알종알, 또 운전하면서 종알종알종알종알, 자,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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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심들 하십시오. 사람들이 Are you crazy? 네, 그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자, 지난주에 동영상을 촬영해서 보내주신 분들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름새라 하는 것은 구성지고 맵시 있고 얼씨구! 절씨구!
울게 하고 웃게 하는 그 기성 그 맵시자 맵시가 어찌 아니 그리워리 어려워라 어려워라 네, 어려워라 어찌하니 어찌하니 어려워라.
네, 얼씨구. 아이고 참 대단들 하십니다. 자, 여러분, 자, 복습하면 실력이 늘어나고 숙제하면 살림이 늘어난다. 자, 여러분 복습들 많이 하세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죠.